이런 분위기군요.
<laughs> 자, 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나키스트 역의 아니, 아나키스트 작품의 <laughs> 어, 저, 저번에도 그랬는데 아나키스트 작품의 자경 역을 맡, 맡은 이세헌,
덕형 역을 맡은 문태유.
무혁 역할을 맡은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뮤지컬 아나키스트를 이렇게 함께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나키스트가 지난 십사 일 창작 초연으로 관객 여러분께 첫 선을 보였는데 이어진 프리뷰 공연, 공연을 통해 많은 분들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 나눴습니다.
네.
<laughs> 성공적으로 프리뷰 공연을 마칠 수 있도록 큰 응원과 따뜻한 관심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럼 빠르게 배우분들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무혁 역할을 맡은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일단 어, 저희가 연습 기간 동안 굉장히 어, 진짜 어, 치열하게 다들 머리 맞대고 정말 열심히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되게 연습 과정을 겪으면서 많이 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창작을 하나 만들어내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다라고 어, 느낄 수 있었던 시, 시간이었고 어, 앞으로도 더욱더 더욱더 발전된 모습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어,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제가 한 일 년 반 정도 만에 또 이렇게 대학로에서 소중한 시간과 어, 공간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요. 어, 뭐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네, 정말 결국 공연이라는 건 관객이 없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에 그 요소가 관객, 네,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항상 감동입니다. 객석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 볼 때마다 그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 아까 우리 세헌이가 말한 것처럼 창작 초연이라는 건 결국 지구상에 어떤 정보도 없었던 공연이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이제 갓, 갓 시작한 작품에 사실 아직 후기도 부족하고 어떤 작품인지도 모르고 뭐 어떤 정보를 이렇게 많이 접하실 게 없, 없었을 텐데도 이렇게 믿고 네, 찾아와서 자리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이제 시작했으니까 마무리할 때까지 저희 모두 다치지 말고 네, 더, 더, 더 끈끈하고 매끄럽고 찰떡같이 네, 끝까지 놓지 않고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나키스트 역할 씨.
네, <laughs> 죄송합니다. 저번에도 그랬는데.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소감이 마무리됐으니까 저희가 잠깐
아, 한번 해, 해, 해서 어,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아나키스트 역할.
네, 아나키스트 역할에 <laughs> 자경 역할.
아나키스트 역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자, 그럼 빠르게 오늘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타, 네.
어,
예, 어제 형들 얘기로 들었을 때 이렇게 구간 구간 나눠서 포토를 했다고 하시는데, 예, 그럼 좀 먼저 카페를 먼저 가볼까요?
네. 아, 예. 아. 네, 카페에서 한번, 네. 카페 한 컷.
네.
그건 케이크죠?
케이크죠, 케이크죠.
네, 얘도 하면 예쁘겠죠?
<laughs> 아, 네네, 이쁘겠죠?
<laughs>
네, 좋습니다.
그죠? 카페 여기 있습니다.
예.
네.
어떻게 카페에
카페에 저희 카페, 그죠?
앉는 모양으로 해볼까요?
앉는 모양으로, 네.
안, 아는 모양이요?
네, 이렇게. 어, 어 아나키스트 씨가 여기 아니신가요?
카페에 우리
아, 정말?
어,
아, 도킹.
<laughs> 아, 아나키스트 씨 빨리
어, 어, 그
저
오세요.
자경, 자경이 가운데 있고 제가 뒤에 가서 이렇게 커피 마시는 포즈로.
네. 네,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 마시는 포즈요?
네.
국? 그러고 계시지.
좀 사발로.
네. 다음엔 이제 양, 양장점 가.
자, 다음에는 양장점 한번 갈까요?
네.
<laughs>
양장점.
여기는 아까 조명이 잘린다고 하셔서
네. 아, 이렇게 잘 구성해 주셨어요.
예, 여기에 이제 형님 두 분이 네.
네. 네. 네. 어, 재단사 선생님 아니세요?
아, 저는 자경이에요. <laughs> 보시고 어, 저희가 옷 처음 맞춘 그 느낌으로 갈까요?
네. 약간
아, 그러면 저희 포즈 한번 할까요? 그 저희 딱 서서 한 상하이 딱 와가지고 하는 포즈.
그 상하이 포즈.
네, 하나, 둘, 셋.
어, 자, 이건 제가.
아, 좋아요.
네.
네.
네, 다음 포즈.
다음 포즈.
네.
뭔, 네, 뭔지 모르겠지만.
아, 다, 다리 못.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실까요?
네, 다음으로 이제 다음 어디 가죠?
네, 다음으로는 네, 자전거로 갑니다.
자전거를 가는 건가요? 아, 네.
아니, 제가 무대 인사를, 아니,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그, 막, 스페셜 커튼콜도 그렇고, 아니, 오랜만이기도 하고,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많이 해봤잖아요.
굉장히 오랜만이시죠? 네.
그리고 이렇게 뚝딱거리는 거.
그래서 제가 진행을 좀.
<laughs> 아니, 어, 아, 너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무역.
여러분 재밌으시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나키스트 씨가
아니, 저, 저는 안 해.
네.
네, 우리 아나키스트 씨.
이렇게 마지막 장면도 이렇게.
네.
네. 무혁이가 자전거 타는. 네. 아나키스트 씨, 무혁 씨.
저 진짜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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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클로징 이렇게. 네. <laughs> 네, 이렇게 저, 저희 배우들 소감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참 치밀하지?
아니, 아니, 어, 네, 포토도 들어, 네, 해봤고 오늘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여러분의 응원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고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더 나아가서 더 후반에는 더 잘 맞고 호흡 잘 맞고 잘 이제 역할에 잘 녹, 녹여들어서 더 좋은 공연을 선물해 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음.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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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 아나키스트 씨?
아, 진짜요?